쉽지 않아.
어쩌라?
3인 큐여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쉽지가 않아 오늘이.
근데 확률이 완전히 다르다니까.
아니 상대를 너프 시킨다 한들.
확률이 달라 그냥.
야, 뭐하냐. 몰라, 난 계속 돈다.
아, 뭐하냐? 이거 왜 끌어? 아.
내가 잡았어. 아니 이 새끼 뭐지? 누구세요?
해저드요.
저 혼자 3명 잡았거든요, 선생님들.
어서 오세요.
선생님들 저 혼자 3명 잡았는데 그 한 명 못 잡으세요? 선생님들.
아, 존나 느낌 없어 이거. 좆됐다.
느낌 없어? 내가 해줄게. 솔저가 자리를 잡았네. 그럼 나도 올라가야지. 너 오리사 존나 빡헤어 해봐. 어차피 겐지 못 오거든. 너 혼자 올라갔네.
어디 있는데? 왠지 오는데? 솔저도 오는데?
오리사야 내가 핑 찍었잖아. 오리사야? 내가 잡으러 왔어. 내가 잡으러 왔어.
싸워, 싸워.
어때? 나이스! 개피! 이어.
<laughs> 쏘고 있어? 야, 이거 맞았다.
괜찮아, 힐 안 줘도 돼.
뒤로 와, 뒤로 와라 그냥 뒤로 와.
힐 안 줘도 돼. 분노의 샷발.
아, 깜짝이야.
수면 좀 빠졌네. 그럼 나는 석양 갈긴다. 씨발.
배웠쥬?
와우.
잡았쥬? 네.
하. 캐리. 누구 오네? 야, 왜 끌어? 나 뒤 도는데! 아이, 뭐야, 이 새끼!
그래.
근데 잘 올렸다, 방금은. 아나 피일인데.
수면 좀 뺐다.
나도 뺐다.
와, 솔저 잘 쏘네.
두 컷 먹었냐? 둘. 나 없다.
야, 이거 좀 앞으로.
빼라.
와, 나이스. 어이, 헤, 헤.
나 없어, 나 없어, 나 없어. 원일. 저거 이름 뭐야?
난 도망갔어.
리버 원일.
난 여기서 끝낼 거야. 이 싸움을 끝내러 왔다.
석양이 되게 묘하해.
이 싸움을 끝내러 왔다. 이런 씨발.
죽었쥬? 죽었쥬?
<laughs> 왜 죽냐, 씨발. <laughs>
키리코가 나 헤드 때리러 왔어. 반응 속도가 너무 느렸어.
어, 오리사 2층에 올라왔네. 저 근데 왜 보여?
나보지. 야, 나노받을 준비하고 가자.
이거 잠깐만.
이런 씨바 오리사가 왜 일로 오냐?
내가 잠깐만이라 했잖아.
아니, 오리사가 왔잖아. <laughs> 잠깐만이 아니라 그냥 도망갔어야 되잖아. <laughs> 우리 오리사는 왜 거점 지키고 있어.
그러게 말이야. 와, 씨발, 구슬 <laughs> 구슬 있었네.
아이고. 아, 씨발.
야, 이렇게 버스를 태워줘도 그냥 쳐 내리네.
와. 아. 상대는 창 찍고 우리는 방벽 찍는다. 됐다 이거. 있냐?
어이, 씨발에 창 맞을 뻔.
죽여버려 오리사 좀.
야, 키리코가 날 죽이는데?
야, 너 너무 너무 맞아.
너무 맞는 게 아니라 제가 안 맞는 거야, 오리사가. 왜 씨발 탱킹을 안 해, 개새끼야. 와, 오리사 차이 존나 많이 나.
그러니까.
아니, 싸워줘야 이길 거 아니야, 미친놈아.
아, 여긴 이기겠지. 그지?
아니, 지금도 오리사 어디 갔는데?
아니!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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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의 플레이.